오늘은 내 거야. <laughs> 오, 예. 뭔가 우리 아버지 스킨 로션 바르는 그런 모습이에요. 네. 이제 눈 화장 들어갑니다. 와우. 히펜. Yes. 제시의 소나무 취향 알 수 있지요. 눈을 뜨세요, 용사요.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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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오, 렌즈. 빰! 뺨! 반짝. 안녕하세요, 오행이에요. 화면은 쟤로그인데 목소리는 다른 사람이라서 놀라셨죠? 저는 쟤로그의 친구 오행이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가워요. 오늘은 제시가 화장을 하는데 조금 심심할 것 같아서 제가 더빙을 합니다. 여러분 괜찮으세요? 안 괜찮아도 내가 할 거야. 오늘은 내 거야. <laughs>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먼저 기초로 했는데요. 한율 초록색 원통형 머시기 쑥 그런 것 같고요. Carrot 머시기 스킨푸드예요. 릴리프 크림이라고 적혀있네요. 그리고 carrot 또 머시한 carrot이한 당근 너무 사랑해 스킨푸드네요. 네, 피부에 양보하셔가지고 찹찹찹찹 때려주시네요. 사정없이 찹찹찹찹 에센스 뭐더라 이게 아무튼 그게 피부에 잘 스며들 수 있게 Correct? 이게 뭐예요? 네, 초록색 머시기 민트색이네요. 네, 이거를 어디에 바르는 건가요? 아, 얼굴에 바르네요. 네, 예전에 에뛰드 무슨 베이비슈 그런 크림이 있었는데 그것도 민트색 머시기 베이스 같은 게 있었거든요. 아, 저는 홍조가 있어가지고 그 홍조 가리는데 썼던 것 같아요. 아, 이건 선크림인 것 같아요. 아, 스마일이 아주 예뻐요. 네, 선크림 다 쓴 것 같은데 이제 사야 될 때가 온 것 같은데, 그치? 그것도 열심히 문질문질 발라보겠습니다. 쇽쇽 샥샥 쓱쓱쓱쓱. 오우 예. 뭔가 우리 아버지 스킨 로션 바르는 그런 모습이에요. 네, 롤 풀었어요. 아, 그룹도 아주 잘 말아졌지요. 네, 목에도 발라야 돼요. 아, 베네피트 포어. 아, 무슨 모공 같은데? 모공 막아주는 건가? 아, 꾸덕꾸덕한 게 아주 조금 소량만 바르는 것 같아요. 아, 이거를 코 쪽에 바르는군요. 볼따구라. 눈에도 바르네? 눈에 바르면, 아, 네, 아이 메이크업이 조금 더 오래 간다는 얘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. 네, 찹찹 발라주시고요. 아, 이렇게 화장을 좀 더 많이 오래 먹을 수 있겠구나. 아, 여기서 또 꿀팁 알아갑니다. 네, 좋아요. 뭐야, 에스쁘아, 파운데이션인가? 물처럼 좀 흐르네요. 오, 좋은 것 같아요. 자, 찹찹찹찹, 눈도장 콕콕콕콕. 네, 코에도 발라주시고, 턱에도 쓱 발라주시고, 이마에 샥 하면, 아, 뭔가 아주 평야하고 이제 뭔가 원숭이? 아, 원숭이 아니다. 사자를 들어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네, 이제 사정없이 퍼프로 문질문질 턱턱턱턱 해주세요. 타타타타타타. 아, 손가락으로 도장 찍는 거 보니까 뭔가 우리 반 애들 스탬프로 이거 도장, 손도장 찍는 느낌인 것 같아요. 아, 손도장 이렇게 해가지고 사인펜으로 눈, 코, 입 그려주고 팔다리 해가지고 인형 만들었던 거 생각나네. 아, 재밌었는데. 아무튼 네. 네, 이마 시원하게 까시고 열심히 발라주고 계십니다.
손등에 있는 것까지 아주 야물딱지게 지금 바르고 있어요. 샵샵샵 샵샵. 너무 좋은데? 예. 뭐 광대에 뭘 하려나 봐요. 네. 이거 뭐 컨실러인가? 네. 네. 와우. 무슨 인디언 부족들 이거 막 그거 하는 것 같아. 오, 네. 오, 금방 사라졌어요. 아, 네. 다크서클 가려주는 건가? 괜찮은데? 좋은데? 이거 어느 템이니, 지혜야? 네. 와우. 턱에도 좋아요. 그쵸. 턱과 목 경계가 지지 않도록 자연스럽게. 자, 경계가 됐습니다. 오, 예. 이게 뭐지? 페리 레스토랑. 페리 레스토랑? 이거 어디가 페리페라? 예. 오뚜기요. 아, 턱을 깎아준, 아니, 쉐딩 같은데? 네. 좋아요. 윤곽을 살려주는 것 같아요. 쓱싹쓱싹. 턱을 좀 쓸어주시고요. 네, 이마. 네. 헤어라인 정리 들어갔고요. 콧대 세우기 가나요? 네, 콧대 세웁니다. 그렇죠. 우리 얼굴은 도화지 같아서 콧대를 아주 자연스럽게 세울 수 있어요. 네. 그래서 눈 굴곡진 곳에 샤샤샤 샤샤샥 해가지고 어디서든 당당하게 콧대를 반짝반짝 뽐낼 수 있겠지요. 오, 좋은데 콧볼이 점점 줄어드는 것 같아요. 너무 멋있지요? 너무 예쁘지요? 네, 눈썹에도 샤샤 발라주시고요. 턱 밑에 바르는 거 깜빡했다고 하네요. 턱 밑이 아니에요. 입술 밑이구나. 그래. 샤샤 발라주시고. 이제 눈썹 하려나 봐요. 눈썹. 허니멜로 꿀을 녹인 무슨 색? 아, 네. 브라운색? 카키색? 쓱싹쓱싹. 눈썹 아주 중요하지요. 네, 그렇다면 저도 눈썹을 좀 해야 되는데 제가 사는 지역은 눈썹을 그렇게 막 왁싱을 해주는 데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서울에 베네피트 블로우바 거기 예약을 합니다. 네, 앞머리 조금 많이 떴다고 이제 한번 눌러주셨어요. 이제 눈 화장 들어갑니다. 와우, 히펜, Yes. 제시의 소나무 취향 알 수 있지요. 맨 왼쪽 제일 기본적인 거 쓱싹쓱싹. 한 번 더 쓱싹쓱싹. 네, 뭔가 눈에 이제 색깔이 드러났어. 난 네 번째 손가락으로 하는데, 야, 지혜는 역시 도시 여자라서 그런지 브러쉬를 쓰는구나. 야, 멋있다. 아, 아래쪽에도 칠하고요. 눈이 벌써 화사해졌어. 예뻐. 오, 붉은색? 붉은색 도는 거? 붉은색 도는 걸로 한 번 더 쓱싹쓱싹. 반대쪽도 쓱싹쓱싹. 눈을 뜨세요, 용사요. 펜티 뷰티. 엥? 펜티 뷰티요? 그게 뭐야? 뭘 고른대. 웜 톤? 더 붉은색? 빨간 맛. 궁금해, 허니. 오, 아주 붉은, 친절한 금자씨. 친절해 보여요. 네, 지혜씨, 친절한 지혜씨, 친절한 지혜씨예요. 네, 그 다음 펄 바릅니까? 카운팅 스타! 밤하늘의 펄. 데베르비토 루이비토, 네, 루이비토. 오, 뭔가 아이라인처럼 이렇게 갈색을 채워서 쓱싹쓱싹.
하고 있습니다. 네. 아, 아이라이너 같아요. 네, 상표가 안 보였어요. 아, 하지만 괜찮아요. 우리 눈매 그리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네, 앙큼하게 앙큼한 눈꼬리를 위해서 고양이 눈매로 한번 그려주세요. 네, 좋습니다. 삼각존 채워주시나요? 아, 예뻐요. 네, 입 벌려지지요? 네, 내 입도 같이 벌어져. 쓱싹쓱싹. 짠! 아, 네, 아주 앙큼한 눈매가 만들어졌어요. 이제 속눈썹을 한번 찝어보겠습니다. 네, 그렇죠. 뷰러 할 때는 입이 같이 벌어지는 게 정석이에요. 국룰이죠. 자샤샤샤샤. 자연스럽게 올라가야 돼요. 잘하고 있어요. 이게 한번 잘 찝어야 돼요. 안 그러면 찝혀서 소라고동 너무 예쁘고 이건 또 어디다 쓰는 거지? 아하, 광대. 네, 블러셔였군요. 예. 블러셔로 하나 더 바르나? 오, 아, 이럴 때 쓰는 거구나. 아이, 과즙상. 아니, 뭐, 립 바른데, 에스파? I'm on the next level. 오, 와우. 예뻐요. 자몽색인가? 이거를 톡톡톡, 쓱, 자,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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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네. 그 다음은, 네, 붓으로 뭔가, 네, 그 뭐냐, 화선지에 그리듯이 한 번 더 잘 정리를 해줬고요. 그 다음은 이건 뭐지? 아, 뭔 또 립스틱. 오, 예. 여기 안쪽에 더 진하게. 역시 과감한 색깔 아주 예뻐요. 나는 못 바를 것 같아. 오, 렌즈. 뺨! 뺨! 반짝. 네, 그 다음 머리를 묶겠다고 하는 것 같은데. 네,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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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집게핀. 네, 찝어주세요. 야. 우리 제 겨드랑이 아주 예쁘네요. 네, 깔끔해 보여요. 네, 앞머리 한 번 더 정리를 해주시고요. 쓱쓱. 메이크업 forever. 네, 메이크업 영원하라 같은데, 네, 그걸로 이렇게 또 한번 칠해주시고요. 또 여기 아래쪽에 또 칠해주시고요. 이게 픽서 같은 걸로 쓱싹쓱싹 슉슉슉슉슉. 이러면 가루가 날리진 않나? 괜찮나? 난 재채기 나올 것 같아. 아, 네. 완성! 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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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. 아이, 아쉽다. 나 더 더빙하고 싶었는데. 아, 네. 그래서 우리 지혜씨는 이제 어디 이거 화장하고 어디 가는 거야? 뭐 소개팅가? 좋겠다. 나도 가고 싶은데 나는 언제 이렇게 화장하지? 나도 화장하고 싶다. 네, 우리 지혜씨 열심히 화장하시느라 수고 많았고요. 저의 목소리 들어주시느라 감사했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, 사랑해, 빠빠이.